설날이니까 전을 먹어볼게요. 일, 이, 삼, 사, 여섯 개 들었어.
진짜 진짜 큰 사고거든. 나도 겪어봐서 아니까 나도 모르게 조금 걱정이 됐나 봐.
아니 그러니까. 그래 그러니까 그거 포기한 거 아니야?
야, 내 다음이 조삼달로 써 해낸.
이 사람 계정에 들어가 봤더니
등산 가요. 이랬는데 졸라 귀여운데 혹시 말해? 관악산. 아, 스트레칭하고 가라고 했는데.
걷기 모드 하는 거 아니에요?
<laughs> 약간 경사져가지고 한라산 가기로 했거든요.
아,
그래서 대비용으로. <laughs>
그거 살려면 아이젠 가져가야 되는데 빌려드릴까요?
아니, 그 등산용품 대여했지.
오,
<laughs> 그거 없이 어떻게 가. 길이 어디야? 아, 여기.
여기, 여기.
<laughs> 그래서
이게 큰 남자지지.
우와.
그럼 물 마셔야 돼.
돌탑 쌓기.
오, 저기 의자가 있네요.
어, 어머. 어디다가 탑을 쌓을까? 여기다 써야 되는 거 아니야? 내가 와장창. 아이.
아니야.
<laughs> 쏘리. 됐다. 너무 뒤에 사람이 많았어.
뭘까요?
뭐 많이 챙겨주셨네. 어머, 어머. 나도 초코바 하나 샀어. 두 개 샀어.
곤약 젤리래요.
오.
어, 얼었어. 어머, 어머.
저긴가요, 그러면? 아, 저기로. 음.
음.
<laughs> 아, 저기 너무 다이렉트로 가나 봐.
우리는 이러고.
<laughs> 진짜 내려가는 것도 일이다. 음.
저 가천으로 내려가야 되는 거 아니야?
<laughs> 차라리 거기 가서 코끼리 열차 하나 타고. <laughs>
어떻게 알아?
아, 사천 불이면 오백, 오백오십 될 거 아니야. 어, 거의, 어. 오백, 어.
오. 젤리, 젤리.
이건 모르겠어요, 뭔지. <laughs> 집에 있었던 것 같아요.
망고 젤리.
같이, 어, 미국으로 오시도록.
어, 거의 다 온 것 같, 저기 봐. <laughs> 여기.
여기까지 가야 돼.
신모씨, 주모씨, 관악산. <laughs> 실종된.
이거 내려오는 게
<laughs> 올라갈 것만 생각했는데 내려갈 게 제일 고민이야. 어, 포토스팟 아저씨들 사진 잘 찍어주던데.
아, 나 선생님 이거 알았는데? 겨울답인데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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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해.
겨울답인데?
어. <laughs> 어머, 야, 저... 안 보이네.
여기가 정상 맞아요?
<laughs> 김밥 먹으러 연주대 왔어요.
최후의 만찬인가? Oh no!
<laughs> 마음 아플 뻔했다.
네.
<laughs> 절로 내려갈 뻔했잖아.
이거는 이따 먹어요.
네.
진짜 많이 많이 <laughs> 사오셨네요.
오늘 김밥 먹방하러 왔거든요. <laughs>
네, 저는 김밥 먹으러 왔거든요.
짜라란, 요것은 무슨 김밥일까요?
고추김밥이 아닌가요?
고추김밥.
아, <laughs>
계란김밥인가?
계란말이?
계란, 참치, 또 뭐였지? 이건 뭐야? 이게 기본 김밥인가 봐.
음, 잘 뻔했다.
이게 참치인가? 어머, 눈이랑 같이 먹어.
<laughs>
눈 데코야.
이쪽으로 가는 게 낫나? 이렇게 가는 게 나을 것 같아, 나는.
두부가 있어.
음, 두부가 약간
응. 응.
바삭바삭하네요. 템플스테이 다음에 할 때 저 데려가세요. 일 박 이 일로 하셨어요?
응.
뭐 해요? 가면 기도도 해요?
그러면
백팔백?
공양하고 절한 기도화 같은 거 하고 백팔배 할지 연정 만들지 고르라고 해. 저도 백팔배 안 하고 연정 만들었지만 다음엔 백팔배를. <laughs>
얼마예요?
그땐 코로나여서 삼만 원 나왔어. 근데 지금 육만 원대일걸?
음, 음.
심심해.
핸드폰 못 사게요?
응?
핸드폰 못 해요?
아니, 하지.
음.
<laughs> 핸드폰 하고 유튜브 보고, 티비 보고, 책 보고, 밥 먹고. 까마귀가 이거 뺏어먹는 거 아니겠지? <laughs> 어머, 어머, 어머. 아, 저리 가. <laughs> 먹을 거 없죠.
강아지 여기까지 온 거 진짜 대단하다.
강아지들도 많이 온대.
음.
뭐요? 이렇게. 와. 아, 이것도 별로 안 미끄러워. 어디냐? 아, 저기 있구나. 나도 원래 신년에 운동 하나씩 사야 돼.
맞아. 재밌었는데, 하나인데 동그라미 동그라미.
어, <laughs> 나 똥 밟은 안 돼. 어, 차라리 눈이 있던 게 나은 것 같기도 하고. <laughs> 느낌이 너무 이상해. 신발이 더 무거워졌어.
어떻게 이렇게 되네?
똥 묻었어. <laughs> 여기가 진정한 똥이야. 바이바이.
스타벅스도 화이트 타로가 좀 맛있네. 아, 추워.
선사하겠어요.
미안해요. 어, 배 따뜻해라. <laughs> 이제 따뜻해졌다. 음. <laughs> 옷에 묻는다. 아, 그 여기가 홀쭉해졌네.
짠.
<laughs>
어때요? 병민 먼저.
아,
아.
할 것 같다. 맛있는데?
음. 약간 딸기 우유 맛 나고. 갈래요, 언니?
가자.
예. 지금 신림에서 나이키 갔다가 신발 바꾸고 저녁 먹고 빠이빠이 어때요?
응. 응. 오케이. 신림 맛집부터 한번 털어볼까? <laughs>
왜? 그럼 나 갔다가 장로로 가야겠다.
응?
크크.
아이씨.
창피하다.
스트림이네. <laughs> 아. 나이키 가보자고.
보자고, 보자고, 신발 가보자고.
나이키 에어맥스. 이제 다섯 시야.
저 전에 네. 그 라방에서
도시락통의 진심. <laughs>
도시락통이 있으면 아, 아니 스티커도 보관할 수 있고 머리핀도 보관할 수 있고.
밥 살려고 한 거 아니고 뭐 넣으려고 한 건지 모르겠어. 그거 써고 있냐?
어, 썩었냐고요?
안 쓰고 있어.
<laughs> 쓰고 있어요. 하루에 피로가 다 풀렸는데.
으추아.
두 개가 남아야 되는데.
하나 더 나오고. 어, 아, 그래?
나보다 이거.
차.
보이세요?
감사합니다. 시작해볼까요?
먹방 시작. 오늘 먹고 죽어.
솔직히 밥 먹으려고 산 간 거 아니에요?
맞아. <laughs> 어, 단무지 됐네? 보통 단무지 필수지. 나 단무지 충식. 냠냠. 어, 뜨거운 국물 이제 들어간다.
<laughs> 먹고 싶다고 했는데.
아.
있는 것도 없고.
우리가 롤만 먹고
앞쪽에서 초밥을 다 가져가서 롤밖에 안 먹어. 이거 먹어봐요.
이거요?
고소해요.
이 원리에 대해서 난 알고 있었거든.
사랑에 빠질 수 있을 것 같다. 오, 돌릴게요.
돌릴 거예요?
네. 확고한 마음 상태인 것 같아요. 사랑했었고 이제 음, 다른 사랑을 찾는 게 우선인 것 같아요.